많이 가져가면 저기 거실에 쓸데 없잖아.
다행이다, 다행, 팔,
문 닫으라니까 문 누가 열어놨어?
집중해서
지훈이 혼자 있으라고 거야?
아, 나는 내 방에서 누워서 쉬어야지.
시작.
아, 아, 안 돼. 시윤아, 아빠 돼지 꿀꿀꿀 일로 와. 아, 시윤아, 여기 정리하고 있잖아. 시윤아, 왜 그래? 좀 같이 놀면 어때?
시작.
시윤이 왜 그래? 네 동생인데. 시윤아, 형아도 안 놀아줘?
자신 있게 팡팡팡팡.
나은이한테도 그래.
잘했어요. 자,
안 좋아? 나도 안 좋아. 수건 여섯 개나 가져갔어.
두,
혼자 쓰면서.
시작.
왜? 아까 너한테 무슨 얘기했냐고. 그거 안 좋은 뜻이야, 너한테 얘기한 거는.
시작.
누가 얘기했냐고.
아까는 일부러 느리게 했나? 시작.
음, 내가 그래서 구글에서 쳤어.
손은 여기 잡고.
엄마도 이거 한 잔 해야겠어, 엄마.
근데 엄마 나 검색했는데 이미.
조용히 좀 해줘, 제발.
신조.
시작. 아니, 올라가는 거 안 쓰는 게 머릿속으로 하는 거라 했잖아.
칠,
학교에서 할 때는 쓰고, 여기 우리는 머리셈으로. 이육, 이육, 십이, 일, 이는 사에다 일 더해서 뭐 써야 돼?
오,
오.
땡,
음, 또 이, 칠, 사, 일, 이는 그렇지.
십사,
여기 어렵다. 삼, 팔, 이, 삼, 이, 육에 이는,
육, 육에서, 음,
육에 이는
음,
그거를 집중해서 잘 기억했다 둬야 돼요. 또 삼, 오, 일, 삼, 일은 그렇지. 음, 팔 쓸 때 뭐를 기억해?
이십팔,
이 이렇게 기억하는 거 올라가는 거. 사, 일은
이,
이 했으니까 이제 얼른 사, 일은 사에다 이를 탁 더해야 돼.
이, 다여요,
이거 하나만 더 해봐. 오, 육,
십일, 삼십,
오, 육, 십일, 삼십.
오, 오.
그렇지. 잘했어. 그만.